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여주는 약사입니다. 오늘은 이런 미세먼지 마스크를 고르는 방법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점점 더 미세먼지 농도가 심해지면서 그로 인한 위험성도 커지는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는 십 마이크로 이하의 입자를 말하는데, 미세먼지 구성 성분이 석탄, 석유 등의 연료가 연소될 때 나오는 성분이거나 제조업, 자동차 매연 등의 배출가스에서 나오는 성분들로 입자가 아주 작아서 호흡기 깊숙한 곳까지 도달해서 우리 신체에 영향을 주는 성분입니다. 이 미세먼지로 인한 피해를 줄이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외출을 자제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어쩔 수 없이 밖에 나와야 하는 날에는 미세먼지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세먼지 마스크를 어떻게 골라야 하고 어떻게 착용해야 하는지에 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보건용 마스크란 마스크 안에 특수 필터가 들어있어서 입자성 유해 물질이나 감염원으로부터 호흡기를 보호할 수 있는 마스크를 뜻합니다. 보건용 마스크를 고를 때는 두 가지를 보고 고르시면 되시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의약외품인지, 그리고 두 번째는 케이에프 숫자를 확인하고 고르시면 됩니다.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의약외품 제품은 제품 겉면에 정확하게 의약외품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들고 있는 이 미세먼지 마스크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의약외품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케이에프 숫자를 확인하시면 되는데, 케이에프는 코리아 필터의 약자로 KF 80, 구십사, 그리고 구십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숫자는 입자 차단 성능을 나타내는데 숫자가 커질수록 입자 차단 효과도 같이 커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KF 80 마스크는 평균 영 점 육 마이크로 입자의 미세 입자를 팔십 퍼센트 이상 차단해주고, KF 94, 구십구 마스크는 영 점 사 마이크로 입자의 미세 입자와 신종플루를 각각 구십사, 구십구 퍼센트 이상 차단해주는 마스크입니다. 그럼 어쨌든 간에 숫자가 높은 마스크인 KF 구십구를 착용하면 되겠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KF 구십구는 차단 성능은 좋지만 호흡이 불편해서 마스크를 썼다 하더라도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거나 벗어버리게 될 수 있습니다. KF 구십구는 착용 시 불편함 때문인지 사실 약국에서도 많이 판매는 하지 않고 대부분 KF 80, 구십사 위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것 둘 중에서 호흡에 불편하지 않는 것으로 착용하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게 특히 신종플루가 유행할 때는 KF 94 이상 제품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KF 팔십은 황사나 미세먼지만 차단해주고 신종플루와 같은 감염원은 차단되지 않습니다. 요즘 약국에 B형 독감 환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독감이 유행할 때는 마스크 착용 시에도 KF 94 이상 제품을 사용해주세요. 마스크를 착용하는 방법은 코 부분이 위로 하여 코와 입을 가리도록 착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화장이 망가질까봐 얼굴에 대충 걸치는 느낌으로 마스크를 사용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미세먼지로부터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코 부위를 꼭꼭 눌러서 코 주변의 틈새로 공기가 새어들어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옆에 좀 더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는 끈이 있는 마스크는 쫙 당겨서 얼굴에 틈새가 없도록 딱 밀착시켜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미세먼지 마스크 고르는 방법과 사용하는 방법에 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영상 미세먼지 마스크 주의사항과 궁금해하실 내용 몇 가지에 관해서 짧게 올려놓았으니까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보건용 마스크 주의사항. 마스크는 일회용입니다. 세탁하여 사용하시면 마스크 필터가 손상돼서 입자를 걸러낼 수 없기 때문에 세탁하시면 안 됩니다. 또한 호흡기를 수건이나 휴지로 감싼 후 착용하시지 말고 마스크를 피부에 딱 밀착해서 사용해주세요. 마스크를 얼굴에 딱 밀착하였는데요. 공기가 틈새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계속 사용해도 괜찮은가요? 보건용 마스크는 틈새로 공기가 들어오는 정도에 대해서도 기준을 정해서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밀착해서 사용하면 유해 물질로부터 호흡기 보호 효과가 있어서 걱정하지 마시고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